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규민입니다. 자, 오늘 도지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 제가 새벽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쭉 보고 있었습니다. 1시간밖에 못 잤어요. 새벽에 도지코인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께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도지코인 엄청나게 지금 관심이 쏠리고 있다는 거 저도 몸소 느끼고 있어요. 3천억대 거래대금을 자랑을 했습니다. 몇 시간 안에 리플 잡고 지금 도지코인이 더 많은 거래량을 기록하지 않을까라고 봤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트위터가 rebranding을 통해서 도지를 급등시키고 있습니다. 트위터 rebranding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키워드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업비트 거래량 1위 리플하고 투닥투닥 할 정도로 엄청나게 관심받고 있는 게 우리 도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선물 트레이드는 도지코인의 급격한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1,000만 달러 가까이 손실을 입었다. 그래서 선물 트레이드 분들 굉장히 많이 힘들죠. 위아래로 주고받고 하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여기서 수익 볼 것만 딱딱딱 알아서 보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밤낮 할 거 없이 이렇게 종목을 쭉 차트 보다가 괜찮은 종목이 나오면 저한테 숫자 3이랑 도와달라라고 문자 주신 분들께 꼼꼼하게 매매 전략을 한 종목씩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솔라나 이렇게 짚어드린 거 매수, 손절, 익절 가격까지 세밀하게 걸어드렸기 때문에 나는 언제 들어가야 될까 고민할 거 없이 저랑 같이 하신 분들은 22%의 수익 이날 그대로 맛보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절대 고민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제가 말씀드린 금액 그대로 들어가시기만 하면 되니까 아, 나는 좀 혼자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3이랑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가 이곳저곳에서 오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3이랑 같이는 무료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도지코인 얘기로 돌아오면요. 지금 원래 기존에 우리 트위터가 파랑새 로고였잖아요. 근데 이 로고가 사라지고 검정색 바탕에 알파벳 X 로고가 새겨지게 되면서 계속해서 모든 걸 싹 바꾸겠다. 약간 요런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난 4월에도 트위터 구독 서비스 트위터 블루를 결제 옵션 하나로 이제 하면서 도지코인을 딱 제안했죠. 그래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상승 나왔죠? 하루 만에 22% 상승 나왔잖아요. 그것처럼 이 장중 고점까지 하면 30% 넘었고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최근에 상승하는 종목들 패턴 보게 되면은 제가 뭐 말씀드리죠? 자주 일목균형표. 일목균형표 보시면은 다 구름대가 쫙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돌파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쫙쫙쫙쫙 끌어올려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도지코인 역시도 바닥에서 거래량을 2천억 이상 터뜨려주면서 올라가는 종목 굉장히 시세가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하루 10%에 가까운 상승, 요번에 매물대는 108원에서 110원 요때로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 돌파를 하면 다음 자리에 얼마를 받아봐야 될까? 120원짜리 또다시 노려볼 수가 있겠죠. 도지코인 지금 현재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졌기 때문에 시가총액 대비해서 진짜 강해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도지코인에 관심도 갖고 계시죠. 이렇게 시장에 관심을 받는다라는 거 역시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만 잘 잡으시면은 도지코인으로 지금 시원한 수익 맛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매수 매도를 가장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는 도대체 어디에서 이걸 팔아야 될까? 지금 팔아도 되나? 이런 것들 걱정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그런 것들은 차트를 내내 보고 있고 트위터만 보고 이 호재거리만 찾고 있는 우리 전문가들이 조금 더 정확하게 제공해 드릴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숫자 3이랑 같이 가지고 있는 종목명 보내주시면서 나는 지금 이게 너무 걱정이다 라고 고민 상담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제가 새벽에도 상관없이 이렇게 답장을 잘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조금 더 보유하고 계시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물탈 수 있는 비중을 늘려가시는 게 좋을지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숫자 3이랑 같이 어떤 종목 어떻게 얼마의 평단가로 가지고 있으신지 정도 보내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이 종목 때문에 너무 물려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있는 번호로 이렇게 본인이 보유하고 있으신 종목이랑 이제 비중 딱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할 거 없이 이렇게 단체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수익도 정말 많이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단체 카톡방에 들어와서 함께 좀 으쌰으쌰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3이랑 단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단체 카톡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걸어두는 딱 짚어드리는 가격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들어가시면은 이 단체 카톡방에 함께 계신 분들처럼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이 본인이 보유하고 있으신 종목 상담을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숫자 3 보내주시고 종목이랑 비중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단체 카톡방에 들어와서 난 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3이랑 같이 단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꼭 제가 숫자 3 앞에 붙어있는 거 확인해서 이곳저곳에서 저도 문자가 오기 때문에 숫자 3이라고 붙여주시면은 아, 코인 영상 보시고 제 영상 보시고 이렇게 문자 주셨구나라고 알아듣고 여러분들 단체 카톡방에 초대 링크 보내드리든 아니면은 꼼꼼하게 매매 전략 세워드리든 한 분 한 분께 맞춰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단에 있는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